수학의 답, 원의 둘레 구하는 공식, 넓이 구하는 공식. 저거 뭐야 하는 친구들 뭐라 그랬어요? 지름 곱하기 파이, 반반 파이. 그냥 우리가 알던 그대로의 식입니다. 얘를 가지고 단순히 원의 넓이 구하라 이런 문제는 사실 잘 나오지 않고 요렇게 어, 일부분이 색칠된 거 너무너무 유명하죠? 각종 버전으로 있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는 원만 아직까지 공부했기 때문에 원을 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부분적으로 색칠한 이 친구를 둘레의 길이 넓이로 한번 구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히려 넓이는 잘해요. 우리 친구들이 요거 넓이 어, 큰 원에서 쬐끄만 애랑 조금 중간에 빼면 되겠네. 이거는 잘 생각합니다. 그런데 둘레의 길이도 똑같이 큰 데서 빼고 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둘레는요, 이 색칠한 부분이요, 말하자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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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도형이 있으면 얘 둘레거든요. 위쪽만 보자면. 그러면 둘레가 요거예요. 요거랑 요거랑 요거 다 더해줘야 둘레잖아요. 그러면 이 색칠한 부분의 둘레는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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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한마디로 죄다 더해줘야지 뺄 부분은 없습니다. 느낌으로 보지 말고 아, 내가 얘를 둘레 부분을 다 끈으로 싸, 싼다 라고 생각해 보면 어떻게 되냐? 내가 필요한 거 이 전체 둘레도 필요하고 안쪽 둘레도 필요하고 중간 안쪽 둘레도 필요하다. 덧셈으로 보이는 게 눈에 띌 거예요. 여기까지를 생각해내고 나면요, 그 다음은요 그냥 원 세 개 구하는 문제입니다. 반지름만 잘 볼게요. 제일 큰 원은요 지름이 십이죠. 그럼 반지름이 오예요. 항상 반지름으로 바꾸는 연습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작은 원은요 반지름이 이, 중간 원은 반지름이 삼이에요. 어, 얘도 따라 쓸게요. 어차피 다 할 거니까. 요렇게 요렇게 했습니다. 자, 둘레 어떻게 구하기로 했어요? 지름 곱하기 파이, 십 파이 더하기 지름 곱하기 파이, 사 파이 더하기 지름 곱하기 파이, 육 파이 더하면 몇이에요? 얘네 둘이 십 파이니까 이십 파이 센티미터구나. 이렇게 나오고요. 넓이, 전체 넓이에서 둘이 뿅뿅 빼야 되는 거 뺄셈 맞죠? 반반 파이, 반반 파이, 이십오 파이 빼기 반반 파이, 사 파이 빼기 반반 파이, 삼, 삼은 구입니다. 육 아니에요. 구 파이를 빼주면 얘네 둘이 합쳐서 십삼 파이를 빼야 되기 때문에 십삼을 빼면 십이 파이, 단위는 넓이니까 제곱센티미터다. 요렇게 답을 적어주면 얼마든지 이상하게 색칠돼 있어도 다 해결해낼 수 있습니다.
불타오르네.